세상에 똥큰것좀봐 도리야 똥왜 이렇게 많이 어 한번 맡아볼래? 음 생각보다 냄새 별로 안나 냄새 많이 안 나는데? <laughs> 아 와, 가까이 가니까 냄새 많이 나는데? <laughs> 시청자분들께서 고슴도치 똥냄새가 정말 많이 나는지 물어보셔서 제가 직접 똥냄새를 맡아 봤습니다 고슴도치는 배변 훈련이 불가능해서 집안 여기저기에 똥을 싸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은 집 청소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핸들링을 하게 되면 집사의 손에 똥을 싸는 경우가 많아서 고슴도치를 키운다면 도치 배변과 친해져야 합니다. 어, 따끈따끈한데? 근데 지금은 냄새 별로 안 나지? 응, 음, 전혀 모르겠어. 그럼 한번 냄새를 맡아볼까? 응. 음. 아, 어... 아 어, 사람 똥 냄새가 나. <laughs> 사람 똥이랑 냄새가 똑같아. 아, <laughs> 아 <laughs> 어... 어, 가까이 가니까 냄새 많이 나는데? 가까이서 맡으면 냄새가 많이 나. 조금 떨어져 있으면 냄새가 안 나는데 가까이 가면 냄새가 많이 나. <laughs> खुतुछ तुछथ